예, 여러분 지금은 우리 사도신경 강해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라는 이 구절을 가지고 오늘은 세 번째 예수님의 죽으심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 말씀도 우리가 참조하면서요. 여러분 공관복음이라 하면은 마태, 마가, 누가 이렇게 복음서를 말하는데, 이 복음서들을 보면은 예수님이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리셨고 오후 3시에 죽으셨다라는 이 사실을 공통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 복음서들마다 조금씩은 차이는 갖고 있겠지만, 여러분, 그러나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죽으실 때에 일어난 현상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어두워졌고 또 땅이 흔들렸고 바위가 터졌고 무덤들이 열렸고 죽은 자들이 다시 일어났고 또 성전 안에 지성소를 맡고 있는 휘장이 찢어지는 그런 초자연적인 현상들이 예수님이 죽으실 때에 일어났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기록을 하고 있느냐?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그것은 바로 그 죽으심을 옆에서 직접 지켜본 백부장의 이 고백을 더 부각시키기 위한 뜻이 있었죠. 마태복음 27장 25절에 백부장이 예수님이 죽으실 때 지진과 또 일어난 일들을 보면서 두려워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또 마가복음 15장 39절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리고 누가복음 23장 47절에서는 백부장 이런 말합니다. 이 사람은 정령 의인이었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실 때의 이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이렇게 기록한 것은 예수님은 평범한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더불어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만 완전한 의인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의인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요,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이런 초자연적 현상에 대해서는 일절 말하지 않습니다.
땅이 흔들렸다, 하늘이 어두워졌다, 바위가 터졌다, 그런 얘기는 없고 그저 한 조용한 일상에 일어났던 일, 한 처형장에 한 죄인이 죽어도 세상은 어느 누구도 그를 기억해 주지도 않는 바로 그런 일, 관심도 없는 일, 평범한 한 사람의 죽음을 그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 다른 복음서와 다른 부분이 있다면 주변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 그 자체만 집중하고 있다는 사실. 오늘 말씀 읽으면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가 아니라 예수님은 정말 죽으셨다. 그분의 죽음은 확실한 것이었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정황이 기록되어 있죠. 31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 달라 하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시던 날은 무슨 요일입니까? 금요일입니다. 그때가 준비일이죠. 준비일이고, 그리고 내일이 안식일입니다. 동시에 또 유월절이 시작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명절은요, 가장 큰 명절이 유월절, 우리에게는 설날과 같은 날인데요. 그때는요, 이 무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덤은 평토장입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둥글게 땅을 파고 흙을 덮어놓은 게 아니라 그저 땅을 길과 같이 평토장을 해놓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끔 뼈가 툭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 회를 칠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아 했던 것은 그렇게 회를 칠해서 여기에는 지나가지 마시오. 왜냐? 이 명절 때에 안식일 때에 시신과 몸이 부딪히게 되면은 그 사람은 부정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못 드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회를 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체를 만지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이런 절기거든요. 골고다 처형장에 예수님이 죽으셨잖아요. 그런데 그곳에도 사람은 다니는 것입니다. 언덕이긴 해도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보이는 바로 별로 높지 않은 장소였습니다. 그곳에 예수님의 시신이 있으면 많은 순례객들이 유월절을 예루살렘으로 올 텐데 눈살을 찌푸리고 잘못하면 그 시신이 몸에 부딪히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서 급하게 유대인들이 빌라도를 찾아가서 십자가에 달린 자들의 다리를 꺾어서 시체들을 옮겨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이런 다리를 꺾는다라는 이유는 확실한 확인 사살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때론 십자가에 매달렸다고 해도요, 며칠 동안 살아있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통증을 느끼지 않고 죽음을 촉진시키려고 쇠뭉치로 종아리 다리를 부러뜨리는 겁니다. 그것을 바로 다리 꺾기인데요. 그런데 두 강도의 다리는 꺾었습니다. 아직 살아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다리는 꺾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너무 많은 채찍을 맞으셨고 십자가의 고통으로 6시간 만에 죽은 것이 확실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한복음에 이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이 확실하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죠. 계속해서 요한은 또 다른 증거를 얘기합니다. 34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여러분, 죽음을 확인했고 다리를 꺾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군인은요, 확실하게 확인 사살을 하기 위해서 그 창을 가지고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그렇게 창으로 찔렀을 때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이 정말 죽었구나 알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창자국에 물과 피가 함께 흘러내렸기 때문이죠. 의학적으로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요, 몸에 상처가 나면 뭐만 나옵니까? 피만 나옵니다. 그런데 심장이 멈추게 되면 더 이상 피를 내뿜는 압력이 없기 때문에 피와 물이 함께 엉켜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확실한 죽음이라고 지금 요한복음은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사도신경의 고백과 일치하는 것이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도신경은 아마도 못 박혀서 죽으셨을 것이다가 아니라 분명히 죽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도 동일하게 예수님의 확실한 죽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죽음에 집착할까요? 왜 이렇게 죽음이 그렇게 중요한 일이었을까요? 이 확실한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사도신경도 또 요한도 무엇을 우리에게 말하려고 이렇게 죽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첫째는요, 그 당시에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이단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 다시 살아났다면 잠시 기절했겠지. 기절했다가 다시 살아났겠지 하는 그런 의심의 이야기들이 퍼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둘째는 뭐냐면 이것이 핵심인데 그 죽으심 자체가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53장 11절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이걸 드릴게요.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라는 말씀을 예언을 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 자기 영혼을 버려서 사망에 이르게 한 것은 완전한 죽으신 이유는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전에 책 제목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했던 것처럼, 뭐 내용과 상관없지만 예수님이 죽어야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게 된 유일한 이유는 예수님의 확실한 죽으심 때문입니다. 기절이 아닙니다. 죽으셔야 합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꼭 예수님을 죽게 하셔야 됐을까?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면 우리 인간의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왜 없으셨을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면 그저 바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겠다 선언하면 되지 않을까? 이 질문도 마땅한 질문이죠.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 어떤 죄도 사랑으로 용서해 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실 이유가 없는 것인데요. 그런데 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꼭 아들의 죽음이 필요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하나님의 또 다른 성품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 다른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공의롭다라는 것은 편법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말이잖아요.
하나님이 법을 직접 만드셨잖아요. 모든 죄를 씻기 위해서는 반드시 피를 흘려야 된다 해서 구약의 사람들은 자기 죄를 씻기 위해서 양이든 염소든 소든 데려와서 대신 피를 흘리고 그 피값으로 내 죄를 씻어 주셨던 그 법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세운 율법이지만 우리 하나님 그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두 성품을 다 실천할 수 있고 충족시킬 수 있는 길은 사랑하는 아들이 인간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는 길밖에는 없었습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공의를 세우시고 또한 우리를 살리심으로써 사랑을 실행해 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히 죽으셔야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죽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근거가 없어집니다. 우리는 지금도 저 카톨릭과 같이요, 내가 더 많이 봉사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공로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동전 하나가 헌금함에 떨어질 때마다 연옥에 있던 우리 친척이, 우리 부모님이 천국에 이를 수 있다는 대가성 천국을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공의와 내 의와 공의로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생각에 빠지게 되면요, 어제는 천국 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들다가 오늘 갑자기 내가 죄를 짓는 내 모습을 보면은 또다시 천국에 못 갈 것 같다는 불안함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또 지은 죄 생각날 때마다 또 회개해야 됩니다. 고해성사 또 해야 됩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회개해도 내가 아직도 기억하지 못한 내 죄들이 내 발목을 또 붙들고 있어서 혹시나 내가 또 그 기억하지 못하는 죄 때문에 지옥에 갈까 하는 두려움에 빠지는 꺼림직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공로를 세워야 되고 끊임없이 희생제물을 바쳐야 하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된 것은 우리의 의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의로 천국에 갈 자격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종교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템플턴상을 받을 때에 수상 소감으로 했던 말이 이런 말을 했잖아요. 저는 신사 앞에 절을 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자기의 죄인임을 고백했던 거죠. 바울도 뭐라 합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했습니다. 한경직 목사님도 바울도 참 겸손한 사람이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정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못하고 내 자신을 보면 늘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는 내 자신을 보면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정말 솔직하고 철저하게 인정하고 있는 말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는 예수님의 죽으심 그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음을 함에 뛰어드셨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누구도 우리를 향해서 죄인이라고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하거나 우리를 또 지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나를 향해서 이렇게 말할 때에 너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의롭다 하고 너 같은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갈 수 있다고 말하느냐, 너가 구원받은 날짜를 한번 말해봐라 라고 말할 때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그래, 너의 말이 맞다. 난 정말 자격이 없는 사람이고 난 죄인이다. 그리고 구원받은 날짜도 난 잘 몰라. 그러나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 그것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분명히 죽으셨기 때문이야. 나는 그 죽으심을 믿기 때문에 오늘 죽어도 그 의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 희생 때문에 나는 오늘도 천국 갈 수 있어. 이 확실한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뻔뻔함이 아닙니다. 뻔뻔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죽음의 가치를 깨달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런 깨달음을 갖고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우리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손 붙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손은 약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손을 붙들어 주시고 계신 겁니다. 어디 길을 갈 때 부모님이 아이의 손을 꼭 잡고 있으면 그 손 놓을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분명히 자신이 죄인이라고 했지만 구원의 확신도 갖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죽으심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이 왜 몰랐겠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실 때 땅이 흔들렸고 무덤에서 죽은 자들이 살아났고 온 세상이 깜깜해졌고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 기적을 더 말하고 싶었겠죠. 그런데도 그가 오늘 정말 더 크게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뭐냐? 예수님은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보다 더 놀랍고 크신 은혜가 우리를 위해 더 큰 은혜가, 더 큰 선물이 없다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전하고 싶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본질이고 우리 신앙과 구원의 근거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바울과 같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여러분, 우리 교회 오십시오. 우리 교회는 정말 큽니다. 우리 교회는 목사님이 설교를 너무 잘합니다 하고 이런 자랑들이 아니라 우리의 자랑은 뭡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자랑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은 오늘 죽어도 영원한 세계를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이보다 더 큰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바울도요, 최고의 대학 나왔고 최고의 가문, 학벌 모든 것들 가지고 있었지만 그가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노라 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하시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죽었다는 이 사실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자랑하시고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고 우리는 성탄 예배를 드릴 때마다 또 성탄절을 보낼 때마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몰랐지만 바로 우리를 위해 죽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 다시 한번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이루시기 위하여 오심을 늘 잊지 않고 감사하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찬양하고 그 십자가만 바라보고 자랑하는 저희들의 신앙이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